갈까?
도핑하고.
아, 도핑. 오케이.
오케이, 난 도핑 완료. 가자. 저쪽 이 방향이, 아우.
더 들어가야 되네? 야, 너 더 들어가야 된다.
아,
망했다.
아파 아파 아파. 에반데?
야, 망했네.
치코리타 해야겠다.
저 위에서 뛰어내려온다. S
S?
195쪽.
아, 저 보인다.
왼쪽에 총소리. 시야 쏜 거였어?
응, 내가 쏘는 거야.
야, 이게 더 가야 되네.
어디자?
어우, 나이스. 탑10이야 벌써? 야.
10명 남았는데?
첫 판에? 첫 판에 탑텐?
니킬.
야! S 쪽에 보급 있는데 사람 있거든?
S?
저 위에, 능선 위에. 저 돌 있는데 쟤네가 쏜다. 가만히 있어보자, 일단. 저 보이지?
아, 저 보인다, 보인다.
아싸, 쟤네 싸운다.
나이스.
일단 우리 발견 못했고. 야, 근데 문제는 우리 기어 돼.
기어가야 돼. 쏘면 안 되는데. 걸리겠다.
그래, 일단 놔둬. 쟤네 싸우고 있어.
그냥 일자로 기어가, 지금.
그래.
응?
들어와야 돼.
자기장 간다, 자기장
자기장 와.
아, 가야겠다.
간다. 뛰어야 돼. 못 기어가, 못 기어가. 뛰어야 돼, 일어나서.
어디로 뛰어?
일어나서 뛰라고, 그냥 정면으로.
쭉 뛰어야 돼. 어차피 나무 있어가지고.
가서 저 풀숲에 치코리타에.
저기 왼쪽에 하나 있다.
풀숲에 치코리타에서 옆으로 좀 기어가.
왼쪽에 하나 있다.
길리 있다.
좀 더 들어가야 돼.
어. 그래, 길리 봤어, 내가.
어, 저
저 앞에 있다.
저기, 여 앞에 있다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왼쪽에도 있다.
두 마리야, 길리?
아, 더 가야 되네.
오른쪽에 하나 있다. 여기 하나 있어, 여기. 여기 하나 길리야.
3kill.
이쪽에 하나 있다.
저쪽에 하나 길리 봤어?
저기 있다. 야, 저쪽에 있어. 뭐냐. S 방향. 그래, 저쪽 가는
도로 쪽에 하나 있어.
아씨, 어디야?
두 명 남았어, 두 명.
안 자도 되나? 아, 쟤네 둘이네.
찾았어?
앞에 한 명 쏴.
저기 있다.
아, 저 있다.
아, 안 보여.
어디로 갔지?
들어가야 돼.
어디야?
한 마리, 한 마리, 한 마리.
어디, 어디?
한 마리.
한 마리 이 어디 있는데?
거기서 이제 자기장 쪽으로 들어가.
둘이, 둘이.
거기서 자기장 쪽으로 들어가, 이제.
뒤에, 뒤에.
어디 있지?
어디냐?
오른쪽으로 가야 돼, 혜진아.
여기?
어, 글로 가야 돼, 자기장.
아까 내 앞에 쪽 죽었었냐?
몰라. 걔가 남았을걸? 걔가 남은 거야.
존버하는 건가, 쟤 지금? 구상으로 쌀려가나?
들어가, 지금.
이상 안 돼.
들어가서 자리 잡는 게 나아. 풀숲으로 들어가, 풀숲으로 이런데. 시코리타.
얘가 여기 어디 있다니까?
저기 있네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, 저기 있네.
아, 야, 얘 어디냐?
어디 있어?
봤어?
어,
바닥에 있어, 바닥에.
내가 보는 거, 내가 보는 방향. 돌 오른쪽.
바위 맞은편.
키라야, 돌 오른쪽. 쟤 누워있어. 옆에 돌에 붙어서 봐봐. 앞에 돌, 앞에 돌. 키라야, 왼쪽 돌에 붙어. 쟤 보이지? 밑에.
아, 저 보인다.
저 잡아야 돼.
쏴야 돼. 지금
자기장, 헐, 자기장, 자기장.
쏴야 돼.
아, 자기장, 헐.
아, 봤는데.
아, 아깝다, 아깝다. 까비, 까비.
까비. 아,
괜찮아, 괜찮아.
스쿼드가.